사사롭고 소소한 삶을 살고 있는 당신을 위한 채널 사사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음, 여러분이 새해 초에 어, 우리가 계획을 세우는데 꼭 빠지지 않는 게 다이어트 계획이 있죠. 예, 지금 벌써 일 분기가 지난 시점인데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계획은 잘 진행되고 있나요? 어, 이번 영상의 주제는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까를 준비를 했어요. 제너럴 리딩인 만큼 개개인에 다 맞을 수 없다는 점 이해 부탁 바라고요. 음, <laughs> 재밌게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부터 제가 셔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어, 네 개의 에이스 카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끌리시는 에이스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펜타클, 컵, 그리고 지팡이, 검 이렇게 네 개의 에이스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끌리시는 카드를 어, 선택하도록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선택 끝나셨나요? 그러면 Ace of Pentacle부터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펜타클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펜타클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에 줄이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예, 다이어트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아랫줄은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를 본 건데요. 여러분, 일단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예. 어, 일단 이 오라클 카드가 굉장히 기분 좋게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있네요. 확신을 가져라. 예. 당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누구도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한다. 여러분들 자신한테 확신하고 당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면은 못 풀 문제가 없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카드예요. 여러분 자신한테 확신을 가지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삼 개월 안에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라고 오라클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또한 또 아래쪽에 있는 오라클 카드에도요. 여기 지금 보면 프리덤이라고 적혀 있어서 자유를 나타내고 있는 카드가 보이고 있어요. 그동안 여러분들을 속박했던 그 많은 살들과 안녕한다라는 의미가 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그동안 쌓여있던 지방, 음, 이런 것들하고도 안녕한다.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자유를 느끼게 된다라고 보이고 있는 모습이네요. 빨리 시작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일단 여러분의 카드가 Fool 카드, 그 다음에 Page of Cups, 그리고 전차 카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에너지가 굉장히 에너제틱하세요. 일단 강하세요. 굉장히 활동적인 영역을 좋아하시는 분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몸을 좀 움직이는 듯한 느낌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도 살이 그렇게 많이 쪄 있는 상태는 아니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또한 과거에 내가 다이어트를 시도를 해서 성공을 맛봤던 기억이나 그런 일들이 있으셨던 분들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전 자체가 어, 일단은 좀 뭔가 자신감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요? 나 한번 하면은 잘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카드인데요. 카드 자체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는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시행착오가 많이 있었다라는 의미도 좀 될 수가 있는 카드여서요. 여러분 자신만이 여러분한테 딱 맞춤옷 같은 여러분의 방법을 찾아서, 예, 그 중에서 여러분한테 가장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여러분 스스로가 찾아서요. 여러분들은 이제 전차 카드, 앞으로 나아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이고 있는 카드예요.
Fool 자체는 굉장히 계획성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 또 약간 다이어트가 재밌어야 할지 흥미를 잃은다라고 하면은 금방 싫증을 좀 난다거나 또 작심삼일처럼 끝내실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요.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흥미를 갖고 스스로 뭔가 시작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어떤 몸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느끼게 돼요. 지금 Page of Cups 자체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느낌으로 인해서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아주 박차를 가하는 모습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쩌면 요즘은 그 바디 프로필이라고 하죠. 그런 걸 찍는 도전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Ace of Pentacle 분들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 전차 카드가 승리라는 의미가 좀 있으면서 어, 나의 모습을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다? 어, <laughs> 이런 어떤 에너지도 좀 있는 카드니까 자랑하고 싶다. 그리고 또 도전 욕구, 승부 욕구가 굉장히 강하셔서 승부수를 던진다라는 의미가 좀 될 수가 있어서요. 여러분들은 어쩌면 그런 목표가 확실히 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다이어트에 삼 개월 안에 성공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강한 에너지가요. 어, 다이어트를 성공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라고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함으로 인해서 지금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웃고 떠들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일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는 술자리라던가 조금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를 어, 피하게 된다라고 나오고 있네요. 뒤로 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이 술자리를 뒤로 하고, 예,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쳐다보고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물론 여기 가고 싶어요. 하지만 스스로가 스스로가 스스로를 붙잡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카드예요. 나는 해야 할 일들이 있다. 그리고 나는 성공해야 돼 라는 의미로 좀 보이고 있는 카드여서 여러분들은 다이어트에 성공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여러분들의 일에 훨씬 더 집중하게 되고 그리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더 강해지면서요. 여러분들에게는 책임감이 늘어나고 더 선택권의 폭이 넓어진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여러분들은 어쩌면은 직접 보여주는 일을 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간혹 사람을 상대로 하는 서비스업이라던가 이럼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외모가 여러분들의 어, 삶에 좀 깊게 침투되어 있는 혹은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약간 그런 느낌들로 저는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작은 행복, 음, 아주 작은 거에도 만족감을 느끼게 된다라고 보이고 있는 카드가 보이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잖아요. 그럼으로 인한 여러분들의 그 공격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캄 다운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전반적으로는 살을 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는 이득이 너무 많아요. 일단은 몸이 가벼워지니까 집중력도 잘 되고요. 그리고 더욱더 책임감이 늘어난다라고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본인한테 좀 더, 어, 철저해진다. 예, 약간 이런 느낌들이 좀 보이고 있는 카드. 이 펜타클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삼 개월 안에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그 이상의 모습으로, 예, 성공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지금 바로 right now 지금 다이어트에 도전하도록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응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컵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컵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과연 윗줄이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어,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까? 다이어트에 성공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질까? 이렇게 봤는데요. 어, 굉장히 다이어트에 적합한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일단 지금 보면은 Transformation 이라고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통해서 뭔가 탈바꿈하고 변화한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카드고요. 더군다나 또 the situation will improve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이 훨씬 더 점점점 좋아지고 있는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라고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 지금 컵카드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들 무조건 다이어트 하셔야 되겠죠. 이렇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변하실 수 있고 삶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실 수 있고 상황이 좋아진다, 좋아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에는요. 어, 카드는 조건이 조금 제시되는 것 같은데 약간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신다라고 하면은 성공하실 수 있어요 라고 보이고 있는 카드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좀 많이 게을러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아무려면은 최근이 이제 뭐 이렇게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스스로 좀 게을러졌고, 아, 나 운동해야 되는데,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의 생각은 굉장히 많으시면서 자각하신다라고도 보이고 있기는 하는데 쉽게 움직여지지는 않았다. 아니면 그동안 너무 이제 조금 집에만 생활을 하신다던가 뭐 활동 영역을 많이 안 하시다 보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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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조금 붙으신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카드고요. 전반적으로는 막 이렇게 활동하고 움직이고 좀 다이나믹한 운동을 그렇게 썩 즐겨 하시는 분들 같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지 아무래도 일 대일 개별적인 어떤 그 코치라던가 트레이닝 약간 이런 것들을 선호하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몸을 자각을 하는 순간 지금 보이시죠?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것. 예전에는 맞았던 옷들이 지금은 조금 낀다던가 그리고 약간 좀 속이 더부룩하다던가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드실 수가 있는 카드인데요. 어떻게 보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이렇게 뭐 불면증, 잠을 잘 못 자고 있으실 수도 있는 카드이기도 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컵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삼 개월 안에 다이어트에 성공해요 라고 나오고 있는 카드는 아니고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혹은 이게 교육받다, 뭐 이야기를 나눈다 라는 의미가 좀 될 수 있어서 혼자 에너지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꼭 도움이 엄청난 전문가가 아니실 수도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주변에 성공한 케이스들, 어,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던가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죠. 친구의 이야기라던가 야, 그런 쪽으로 이제 자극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일단 어, transformation, 변신, 변화가 예고된다라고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좀 집에만 있거나 활동이 그렇게 강하지 않으셨던 여러분들이 활동 영역이 넓어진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뭔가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시는 에너지가 강하게 느껴지고 있어요. 음, 또한 그동안, 어, 여러분들이 은근 여러분들을 조금 무시했던 사람들 혹은 나의 외모로 좀 평가했던 사람들한테 당당해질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뭐든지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에너지를 받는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또한 시작하실 수 있는 카드라고 보이고 있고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싶은 욕구, 욕망도 굉장히 강해지는 카드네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변화가, 어, 이제 곧 찾아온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작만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다이어트의 변화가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어, 빛난다라고도 보이고 있거든요. 이거 기본 골격이 좋으신 거예요. 몸이. 밸런스가 좀 좋으시다던가, 음, 어, 전체적으로는 이 뭐 균형이 좀 잘 잡히신 분이시라던가, 그리고 조금만 살을 좀 빼면은 되게 예쁘시거나 멋있을 것 같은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그래서 조금만 내가, 어, 몸을 다듬는다? 예, 디자인적으로 약간 다듬을 필요는 있잖아요. 보기 좋게. 그러신다라고 하면은 건강도 찾으실 수가 있고 자신감도 찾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하시는 일이 진짜 너무 좋아져요. 이런 카드들은 다 승승장구 앞으로 뻗어나가는 어떤 에너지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어서요. 어, 한 가지 방법뿐만 아니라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어, 혼합해서 뭐 운동 플러스 식이조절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간헐적 단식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는 잘 맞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무엇보다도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추-, 좋다, 추천할 만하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삶은 다이어트 전보다 두 배, 세 배, 아니 그 이상 백 배, 천 배가 훨씬 더 좋아지실 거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를 위해서 꼭 성공하도록 하세요. 제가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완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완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윗줄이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과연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다이어트에, 어, 성공할 수 있을지, 아랫줄은 다이어트에 성공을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변화, 예, 그리고 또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를 보는 카드예요. 이 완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도 전에 약간 <laughs> 계획을 세우다가 기운이 빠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지금 보이고 있네요. 지금 High Priestess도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고요. 책을 들고 있죠. 뭔가 서치를 한다던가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많은 방법들 중에 뭐가 더 좋았는지, 어, 굉장히 뭐가 더 좋았는지 생각을 좀 많이 한다던가 그러면서 꼼꼼한 성향이 좀 있으셔서 이렇게, 어, 다이어트 다이어리를 좀 만드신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으신데요. 너무 철저하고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시다가 어, 자기도 모르게 이거는 안 되고 저거는 안 되고 이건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어, 사전에 이미 좀 뭐 많은 이유를 대면서 커팅 커팅 커팅을 해서 오히려 뭔가 운동을 하기도 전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기도 전에 기운이 조금 빠지시는 분들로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일단 시작해라, 도전해라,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예전에도 이런저런 많은 방법을 모색을 해봤지만, 음? 방법을 모색해봤지만 내 생각만큼, 내가 생-, 상상했던 것만큼의 모습이 아니어서, 어, 또 그 자리에서 멈추고 또 그 자리에서 멈추고 그러셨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Knight of Sword, 어, 지금 검을 든 기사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여러분들의 모습, 여러분들의 지금의 마음의 각오가 이렇다라고 저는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 목표를 향해서 돌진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카드고요. 그 목표를 향해서 가셨을 때, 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상상하셨던 그 모습으로 보이실 수는 있는데, 다만 그게 삼 개월 안에는 조금 약하실 수가 있으니까 좀 더 기간을 길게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혼자, 여러분들은 좀 혼자 에너지가 좀 강하신 분들이거는 분명한데요. 다이어트에 있어서만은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ask for help from others라는 어떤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라라는 카드가 지금 나왔어요. 사람이 꼭 아닐 수는 있겠지만 혼자서 끙끙거리고 이러시는 것보다는 요즘은 많은 어떤 정보들이 많이 있죠. 음, 어, 약간 다이어트 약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게 굉장히 무리되는, 정말 이게 몸을 혹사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요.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 몸을 막 움직이시는 것보다 카드가 약간 명상을 요구한다거나 요가 같은 약간 정적인 에너지의 운동이라던가 이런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라고 저는 보이고 있네요. 음, 일단은 나의 마음이 안정이 되고 주변이 깔끔하고 깨끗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서 조용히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예. 그래서 이제 명상이나 요가, 예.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산책도 괜찮을 것 같고요. 빠른 걸음, 음, 그리고 어, 가끔 이런 액티브한 활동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가끔 등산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클라이밍을 하신다거나 이런 방법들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보이고 있네요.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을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라고 봤는데요. 어, 카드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들을 속박하고 있거나 여러분들을 좀 붙잡고 있는, 좀 답답하다고 올가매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런 것들로부터 탈출하게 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어떤 경제적인 것들이라던가 삶의 이 밸런스가 좀 안정적으로 흘러가면서 여러분들을 구속하고 있던 어쩌면 많은 유혹으로부터 탈출하게 된다라는 의미도 좀 될 수가 있는 카드예요. 다이어트를 성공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올가매고 있던 혹은 여러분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많은 유혹으로부터 여러분들은 탈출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데 어, 과연 뭘까요? <laughs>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몰랐던 여러분들 자신이 얼마나 빛나는지를 알게 된다라고도 보이고 있어요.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카드예요.
이 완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어, 뭔가 다이어트 전과 후의 삶이 많이 달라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꼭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어, 간절한 바람이 좀 있고요. 그리고 또 어쩌면은 뭐, 어, 만약에 솔로이신 분들은 예전의 이성보다는 훨씬 더 예쁘고 멋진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겠다라고도 보일 수도 있는 카드예요. 굉장히 희소식이겠죠. 그리고 약간 건강적인 측면도 살짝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물론 정신적인 측면, 어, 좀 약간 가라앉는 듯한 분위기도 많이 개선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런 데빌 악마 카드라던가 타워 카드로 봐서는 여러분들의 혈액순환이라던가 뭐 손발이 차갑다던가 이런 뭔가 이렇게 막혀있는 느낌들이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 다이어트를 함으로 인해서 좀 뻥 뚫리는 듯한 느낌이 좀 보이고 있어서요. 어, 이 완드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 열심히 열심히 다이어트에 어, 도움, 다이어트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강도 찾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몸매도 좀 다시 찾기를 어, 기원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멋진 어, 다이어트 성공을 위하여 제가 기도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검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오, Big Happy Change. 오, 힐링 카드가 나왔고요.
네, 검카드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이 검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무조건 다이어트를 하셔야 합니다. <laughs> 왜냐면은 여러분들한테는 big change, big happy change, 굉장한 행복한 변화가 예견되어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데스 카드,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함으로 인해서 제이의 탄생, 제이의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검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무조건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세요. 예. 자, 일단 윗줄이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다이어트가 성공을 이룰까요? 그 성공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삶은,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게 변할까요를 봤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행복한 변화가 찾아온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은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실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 있는 카드예요.
이 펜타클의 에너지는 솔직히 조금 그 단기간 안에 이루어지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이고 있고요. 어, 기존에 여러분들은 이것저것 방법을 하면서 어, 성공을 한 번도 그렇게 느껴보지는 못하셨던 것 같아요. 어쩌면 다이어트를 꼭 해야 되나 그냥 생각만 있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다라고 하면은요. 이제는 Page of Pentacle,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예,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 계획을 세운다던가 원하는 목표를 바라보면서 어, 그 목표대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성공의 에너지를 손에 꼭 쥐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약간 돈 투자도 필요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기본적으로 별로 이렇게 움직이는 카드가 없어서 이, 이, 이 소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그렇게 활동량이 많으신 분들 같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어, 그래서 좀 운동 자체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도 않으실 수도 있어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가볍게 식이 조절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뭐 한약 다이어트도 괜찮을 수도 있고요. 약간 의학의 힘을 빌린다거나 돈을 투자하셔서 어, 다이어트에 도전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함으로 인해서 어떤 큰 변화가 생길까요? 일단은 카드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것저것 많은 생각들이 있었다거나 혼자서 해결하는 것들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그런 본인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탈피해서 누군가와 함께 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다이어트로 인해서 결혼까지, 어, 물론 뭐 살 때문에 결혼을 못했어요 이건 아닌데요. 오히려 좀 더 그 결혼의 시기가 앞당겨지실 수도 있는 카드고요. 그리고 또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남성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연애를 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다이어트를 함으로 인해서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연애가 시작이 된다. 그리고 또 이성들에게 인기가 상승된다 라고도 보이고 있어요. 동시에 여러분들은 부정적인 생각들로부터 이 다이어트를 통해서 힐링, 치유받게 된다라고도 보이고 있는 카드가 보이고 있고요. 또 여러분 자신의 아이덴티티, 어, 여러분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하게 된다라고도 보이고 있는 카드네요. 전반적으로는 본인들의 삶에 만족을 느끼게 되면서요. 여러분들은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면은 여러분의 동반자 혹은 여러분하고 생각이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고도 보이고 있는 카드예요. 그러니 이 소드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무조건 다이어트를 하시고 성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카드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이 소드카드의 어, 리딩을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다이어트는 솔직히 왕도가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소식과 운동만이 답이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지만 또 그게 엄청 힘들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그러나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고, 어, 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몸이 가뿐해지면은요, 정신도 좀 맑아지고 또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리고 자신한테, 무엇보다도 자신한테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그날을 위하여 제가 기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